그런데 갑자기
오,
왜 저래?
대뜸 신부의 뒤통수를 신랑이.
어, 뭐야?
뭐야?
이게 이해가 됩니까 이게?
어머머머머머.
뭐야 이거?
네, 그래서 게임을 하다가 이 피로 현장이 굉장히 숙연해졌어요.
어, 표정 봐요.
그러니까 아내가 아파하죠.
어떡해.
신랑은 분이 안 풀렸습니다. 그 신부 엄마가 와가지고 예, 신부를 데리고 퇴장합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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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너무 속상해.
야, 이거는 진짜 아,
피로연에서 이렇다는 상황이고요.
와.
이게 무슨 게임을 했냐면 피로연에서 과자 포장을 푸는 그런 간단한 게임이고 먼저 끝낸 사람이 손을 드는 겁니다. 그럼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
응.
근데 신부가 과자 포장을 먼저 풀어서 손을 들었어요.
네.
신부가 먼저 이겼다고 신랑이 화를 참지 못하고 신부의 뒤통수를 가격한.